네, 페이지 육십일 쪽 갈게요. 여러 가지 식의 인수분해다 라고 되어져 있는데 어, 가장 기본 틀은 조금 전에 배웠던 어, 그 두 가지가 가- 사- 내가 일 번, 이 번 적어줬던 거 있잖아. 그 두 개가 제일 중요해. 가장 어려워하고 그게 가장 기본 베이스야. 그것만 알면은 나머지 쉽게 쉽게 갑니다. 그게 기본 베이스여서 일 번 공통인수가 있으면요. 다항식의 공통인수가 있는 다항식의 인수분해다. 묶어내면 돼요. 공통인수 먼저 묶어내고 우리가 조금 전에 배웠던 그 인수분해 써서 인수분해 해나가겠다는 얘기야. 어, 어렵지 않고. 이 번 공통 부분이 있는 다항식의 인수분해, 공통 부분은 치환한다. 치환 동그라미. 치환. 치환이 무슨 말인지 알죠? 육십일 쪽에 그 개념 파트에 이 번 보면은 공통 부분이 있는 다항식의 인수분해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삼 번 항이 네 개인 다항식의 인수분해, 어, 두 개 항씩 묶기. 공통인수가 생기도록 두 개씩 나눈 후 인수분해합니다. 두 번째가 A, 하다 제일 중요한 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이거든. 니네 지금 이거 잘 배워둬야 돼. 고일 때 또 배워. 이게 또 나오거든. 또 나와. 기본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예제 일 번 바로 볼게요. 일 번에 x제곱 y 플러스 오엑스와이 플러스 육와이. 어? 봤더니 잘은 모르겠는데 y, y, y가 공통으로 들어있네. 그치? 걔를 먼저 뽑아내겠다고. Y. 그럼 남는 게 뽑아낸 거야. 이렇게 y, y. 남는 게 x제곱에 오엑스 플러스 육. 와, 인수분해됐다. 끝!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알겠죠? 이거 아니야. 왜? 여기가 또 한 번 인수분해야 돼. 지금 배운 대로. 엑스엑스 내리고요. 곱해서 육 더해서 오 나오는 게 뭐 있죠? 아까 있죠. 이, 삼. 플러스가 플러스 플러스 붙여봐야 되죠? 되네요. 그죠? 그 답은 y에 쭉쭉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이다. 얘가 답이에요. 아시겠죠? 답은 이해 갔어? 어, 이 번. 이엑스제곱에, 와, 어마어마하네. 이엑스제곱에 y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엑스에 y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 y 마이너스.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 어? 특이하게 전개하는 순간 끝나는 거야. 누가 전개하래? 묶어내라 그랬잖아, 그지? 인수분해하는 거야, 인수분해. 우리 묶어내는 거라고. 얘가 공통으로 보이네. 묶어냅니다. 항도 공통일 수 있어. 인수, 이거 인수야. 인수야. 인수야, 그지? 어, 묶어냈더니 남는 게 얘, 얘, 얘가 남아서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뭐 할 거냐면 얘를 뭔가 인수분해를 해줘야 돼. 아, 끝난 게 아니야. 이엑스 엑스를 내릴 거고 뭔가 일, 이가 됐건 이 됐건 마이너스 뭐 붙여가지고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 지금 이 아니면 일인데 둘 중에 한 군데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거든. 얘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해갑니까? 만약에 여기다 붙인다면 이엑스 말이 안 되잖아. 이엑스, 이엑스 영 되겠지. 안 되겠네. 이거 안 되네. 여기다 붙이면 마이너스 이엑스, 아, 영 되 안 되네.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얘는요? 두 줄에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봤더니 사 엑스에 오케이 얘가 나오네. 사 엑스에 마이너스 x, 삼 엑스 나오잖아. 그치? 이게 찾아야 된다고. 규빈아 다시 해줄까? 이해가지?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쭉쭉 쓰면 돼. 쭉, 쭉. 이해 안 된다고 했어 이거? 어. 그 답은요? y 마이너스 빼먹으면 안 되고요. 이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가 답이다. 그렇다. 괜찮지? 어. 예제 이 번 갈게요. 오늘 하는 거 되게 중요해요. 숙제 내줬습니다. 학교 시험 기출 전까지야. 예제 이 번. 그러니까 인수분해 여러 가지 유형들을 지금 배우고 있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괜찮지, 보네요? 어, 일 번. x 플러스 삼의 제곱, x 플러스 삼, 아니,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삼. 한 전개하는 순간 망하는 거라고. 전개 아니야. 이 문제 이런 거를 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딱 들어와야 되는 거는 어? 같은 꼴이 보이네? 같은 꼴이 보이네? 이게 일 번이에요. 이게 일 번이야. 그래서 x 플러스 삼을 내가 어떤 a라는 문자로 치환한다고 해요. 치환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얘는 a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지. 이거 인수분해 해야 돼. 인수분해가 돼. 이 a 마이너스 a, 이거 빨리 봤으면 좋겠는데, 이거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랑 같거든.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딱 나오잖아, 그치? 규민이 알겠어? 무슨 말인지? 다시 해줄까? 가연이 알겠어? 어. 그럼 답을 이렇게 쓰면 끝나는 거야. 이거 아니야. 출제자는 이거 알아 몰라? 모르지. 내가 계산 편하게 하려고 잠깐 바꿔놓은 거니까, 그치? 원래대로 바꿔놔야죠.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하면 돼요. x 플러스 삼, 이게 a였잖아? 어, 빼 이에 답은요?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다. 얘가 답이에요. 알겠습니까? 빨랐나요? 이해 가시죠? 이해 가시죠? 네. 이 번.
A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오의 제곱을 물어봤어요. 음. 전형적으로 이런 모양. 전형적으로 이런 모양. 무조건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렇게 찾아야 돼. 이해 갑니까? 빨랐나요? 이해 가시지요? 네. 전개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앞에 거 더하기 두 개 더할 거니까 마이너스 빼겠지. 이해 가죠? 두 개 더한 거야, 얘랑 얘랑. 얘가 동그라미고 얘가 세모니까. 다시 해줘요? 곱하기 얘에서 얘를 뺄 겁니다. 그 마이너스 날라가고 x 마이너스 y가 되겠지. 답이야. 답이야. 손이 갔어? 다시 해줘. 한 번 더. 빨리. 규빈이 다시 해줘. 시현이 다시 해줄까, 손? 건우 됐어? 괜찮지? 그러니까 이 구조가 보여 되게 많이 쓰인다니까. 그러니까 얘를 그냥 A 동그라미로 본 거 세모로 본 거잖아. 두 개 더하면 이렇게 되겠지. 두 개 빼면 이렇게 되고 두 개 곱해야지. 예제 삼 번. 일 번. X 세제곱 여기 이거 어렵습니다. 네 개짜리. 적당하게 두 개씩 묶어서 같은 인수가 나와야 되거든. 같은 게 나오게끔 만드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어. 내공이야. 경험치야, 경험치. 너 게임 하잖아. 게임 잘하면 경험치가 높아야 되지 않아? 많이 해봐야 되지. 많이 내가 죽어보기도 하고 많이 죽여봐야 되잖아. 그치? 많이 해봐야 돼. 겪어봐야 돼. 이거는 짜면서 나오는 거야. 짜면서. 어떻게 하면 같은 게 나올까를 니들이 생각해줘야 돼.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x제곱을 묶어봤더니 x 마이너스 일 남죠? 얘 그대로 쓸 거고 뒤는. 그죠? 같은 게, 같은 게 생겼다는 게 이런 게 같은 게 생겼다는 게 이런 게. 건우이 갔어? 묶어내. 남는 게 x제곱 남을 거고 얘는 자기 자신 빠져나가면 일 남잖아 무조건. 그치? 그래서 이 뒤에 묶어낸 거니까 x 마이너스 이렇게 써야지. 이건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죠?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인수분해가 돼도 x제곱 플러스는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야. 그치? 이해가죠? 다시 지웁니다. 이 번. 이해가 안 가면 손 들어. 어? 손 들기 좀 쪽팔리면요. 어, 나를 빨리 쳐, 이렇게 쳐다보면서 손가락을 살짝 가슴 앞쪽으로 들어주세요. 알겠죠? 가운데 손가락 빼놓고 죽여버리겠어. 웃어? 또 들놈이야 너. 알겠죠? 알겠죠? 어. 예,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이 번. 예제 삼 번에 이 번. 넌 들지 마. 넌 열애야. x제곱 플러스 사와이 마이너스 사엑스. 아, 이런 게 안 보인다니까. 진짜 안 보이고. 고급이에요, 고급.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잘했으면 좋겠다. 얘를 먼저 해결할 건데, 어? 살짝 이렇게 바꾸잖아요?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사엑스와이에 플러스 y제곱이에요. 요거. 얘는 x 마이 사와이가 맞죠. 이와이의 전체 제곱이랑 같아. 빨라? 다시 해줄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럼 이렇게 얘가 얘가 얘야. 얘를 묶어봤더니 얘야. 답이나 다시 해줄까? 이해 안 가면 얘기해. 손가락 살짝 들라 그랬어. 가운데 빼고. 알겠지? 어. 얘는요? 그대로 씁니다. 근데 근데 구는 삼의 제곱이더라. 그러면서 또 가슴이 불을 떨려야지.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이구나. 그지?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다. 이렇게. 답이에요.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돼. 잘 나오죠. 괜찮죠? 네, 넘깁니다. 육십이 쪽. 진짜 안 보여. 니네 있잖아. 다시 한번 육십일 쪽 해볼래? 진짜 예제 삼 번은 안 보인다니까. 별표 하나 칩시다. 될 때까지 봅시다. 어, 될 때까지. 안 되면 되게 하게 해줄게요. 별표 하나 칩시다. 어. 육십이 쪽 갑니다. 이런 거죠. 이런 거죠. 음. 수의 계산인데, 수의 계산인데 어떤 거라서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를 배웠잖아. 인수분해를 지금. 되게 여러 가지 것들을 배웠잖아. 그지? 음, 어떤 거를 써먹으면 좋을지를 접목을 시켜서 이제 쉽게 풀겠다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오십사 제곱 마이너스 사십육의 제곱이래. 이거를 계산하래. 예를 들어서. 그럼 오십사를, 오십사 곱하기 오십사를 하고 빼기 사십삼, 사십육 곱하기 사십육을 하란 얘기일까? 가뜩이나 연산도 더럽게 못하는데? 아니야. 이제 써먹으면 돼. 우리가 인수분해를 왜 배웠냐면 이런 거 할 때 쉽게 계산하려고 배운 거란 말이야. 그지? 어? 어떻게 써먹으면 되냐면은 얘 같은 경우는 요런 구조가 떠올라야죠. 요런 구조. 그래서 얘가 그래서 이걸 제일 많이 써먹긴 해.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구나. 그래서 얘는 오십사 더하기 오십, 사십육, 오십사 빼기 사십육 이렇게 될 거라고. 얘 백이잖아요. 얘는요? 어, 팔인가요? 아, 팔. 그 팔백의 제곱이에요.
이게 훨씬 빠르지. 이해가죠? 이런 거 이런 거. 구십구의 제곱 이런 거. 얘는요, 뭘 써먹으면 좋냐면은 백 마이너스 일로 보면 좀 좋아. 그래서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플러스 뒤에 거 제곱. 이게 낫지. 이 계산이 낫다고. 만에서 이백 빼고 일 더하기 낫다. 훨씬 편하지. 괜찮죠. 이런 것들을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그래요. 예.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밑에 거 좀 볼게요. 좀 지우고 예제 좀 풀어볼게요. 이렇게 써먹겠다고. 시험 문제는 여기 파트에서 내고 싶잖아. 내가 나중에 기출문제 보여줄게. 어? 다음을 계산할 때 어떤 인수분해 공식을 쓰는 게 좋겠냐 골라봐라 이런 거죠. 어, 다음을 풀 때. 어? 일 번. 십칠 곱하기 팔 플러스 십칠 곱하기 각각 계산해서 더하라는 게 아니라 머리 조금 굴리면 십칠로 묶어봤더니 팔 플러스 이가 되죠. 맞습니까? 십이니까 백칠십. 끝. 이게 쉽다는 얘기야. 이해가시죠? 무슨 말인지? 건우 이해 갔어? 어. 이 번 어마어마하지. 십, 백구십육의 제곱 플러스 이, 백구십, 백육십구, 백육십구에 죄송해요. 삼십일, 삼십일의 제곱. 이걸 계산하래. 뭐가 보이면 돼? 동그라미 동그라미 세모 세모. 앞에 거 제곱 플러스 이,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제곱. 가슴이 떨려야 된다고. 백육십구에 플러스 삼십일에 제곱을 전개한 거구나. 그죠? 맞습니까? 얘를 A, A를 떼고 보면 되잖아요. 그럼 결국 얘는 뭐예요? 이백의 제곱이구나. 사만이구나. 괜찮죠? 네, 이렇게 풀 거란 얘기죠. 아, 나 뭐 푼 거야 지금? 아, 왜, 왜 유제 사 다시 일 번에 이 번을 풀었네. 내가 흥분해갖고. <laughs> 그치? 예제, 예제 사 다시 이 번을 풀었는데 죄송합니다. 유제 사 다시 일 번에 이 번을 풀었어요. 똑같은 거예요, 위에 거랑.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아씨. 하나 주웠네. 어. 답 쓰지 마요. 가만 안 두고. 그 다음에 삼 번. 답 쓰지 말라고, 이씨. 어, 말 안 듣지 않냐. 삼 번. 삼 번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눈으로 볼게요. 사 예제 사 번에 삼 번 보는 거예요. 십삼의 제곱 찾았죠? 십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삼 곱하기 삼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있잖아. 그지? 그래서 A를 십삼, B를 삼으로 둔다면은 십삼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을 전개한 거니까 십의 제곱 백이 된다. 그죠? 예. 그 다음 사 번.
백칠의 제곱 마이너스 칠의 제곱 이런 게 좀 보였으면 좋겠다는 얘기야. 곱할래? 아니지. 내가 계속 얘기한 이거, 이, 이 구조잖아. 그래서 백칠 마이너스 칠, 백칠 플러스 칠 이거다. 백일 거고요. 일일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일일사, 영, 영 이렇게 빨리 풀 거야. 이렇게. 괜찮죠? 어. 예제 오 번 별표. 열라 중요. 자, 첫 번째 선수. 첫 번째 선수 x를 냅다 대입합니다. 대입해 이렇게. 막 쫙 풀어요. 그럼 시간 초과 땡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대입해서 풀라는 게 아니야. 얘를 우리가 배운 대로 좀 묶어봤더니 얘가 x 플러스 이의 제곱이거든? 맞잖아요. 그죠? 다시 해줘. 전개하면 나오잖아. 이해가지? 그 다음에 대입해요. 그럼 재밌는 상황이 벌어지죠. x에다가 여기다가 대입하면 마이너스가 날아가면서 루트 오에 제곱만 남네. 어, 정답. 어, 뭐 이거 이렇게 얼마 쓰지도 않았잖아. 몇 개 쓰지도 않았잖아. 그치? 뭐 얘기하는지 알겠지? 그치? 여기다 대입해서 쭉 전개해가지고 푸는 게 아니라고. 무슨 말인지 알죠? 이런 생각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뭐냐면 생각하는 수학을 해야 돼. 어떻게 하면 빠르게 쉽게 풀까? 빠르게 풀까? 대입해서 답 나오거든? 복잡하게 푸는 거지. 답이야, 뭐 얘기하는지 알겠지? 어. 논리적이잖아. 우리가 배운 대로 풀었더니 너무너무 쉽게 풀리더라. 이 번. 이 번 갈게요. 이 번. x가 일 플러스 루트 칠, y가 일 마이너스 루트 칠. 아, 선생님이 얘기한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그 구조네. 거의 이렇게 계속 나온다니까. 이 문제 파트는 그래요. 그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이다. 따라서 얘는 가장 뭐 대입해서 풀겠다고 덤빈 애들이 있어. 그러지 말자고. 이건 뭐랑 같아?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죠? 맞습니까? 맞잖아요. 어? 나 혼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지? 지현이 알겠어? 아, 빨리 다시 해줘. 전개하면 얘 나오잖아. 하나 맞지? 하나 맞지? 이 가지고는. 응. 그럼 난 x 빼기 y만 필요한 거잖아. 빼면 되지. X 빼기 y는 뭐가 돼? 얘에서 날라가고 마이너스 플러스 이 루트 칠 되겠지. 이렇게. 맞죠? 그래서 이 루트 칠에 전체 제곱이야. 이십팔이구나. 됐습니까? 네, 빨리 육십이 쪽까지 풀어보세요. 시작. 숙제 육십삼 쪽까지입니다. 빠짐없이 푸세요, 빨리. 시작.